이 방에 6개
어, 착하네. 어? 다 있어.
얘 좀 봐. 너도 하겠다고? 조금만 기다려.
기다려.
야, 얘 봐요.
쟤는 어디 갔어? 응?
미용하실 것 같은데?
아유, 속이 다 시원하죠.
네. 자주 못 해주죠, 미용을.
못 해줘요, 나는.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예문에 이렇게 떡이 된 거.
네.
얘 깎아야 돼, 얘.
상태들은 좀 어떤 것 같아요?
상태요? 많이 안 좋아요.
그 착하긴 한 것 같아요. 가만히 있는 거.
예, 순해요. 걔들이 다른 데에 비해서 예, 애들이 순해요.
착하지?
근데 어딘가에 또 무는 애들이 있겠죠.
무는 놈 하나 있어.
어딜 가나 그런 애들이 없는 건 아니고요.
근데 걔도 이렇게 1대1로 오면은 착해.
다 있어요, 있기는. 원래 미용사 손에 오면 걔들이 다 조용해져요.
응. 근데 오늘처럼 얘네들 이렇게 순종 잘하는 애 처음 봤어.
어,
어, 아무래도 적당히 해드려야 돼요.
아유,
뭐예요? 제일 필요하신 거.
우리가 필요한 거. 이렇게 아픈 애가 많으니까 사료 좋은 거, 아픈 애 먹는 거.
어, 어,
그게 조금만 있으면 아픈 애만 불려서 이렇게 주면은 되는데, 그게 제일 안타깝다.
어,
이렇게 닭죽 써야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참치 캔 하나 해서 이제 또 죽 써서 놔둬서 조금씩 주고.
어, 어.
어떠셨어요, 오늘?
저요? 힘들었지만 뿌듯했어요. 많이 좀 참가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아, 오늘 도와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이런 활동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너도 한마디 해. 같은 생각인데요.
생각보다 애기들 상태가 괜찮아서 처음에는 좀 봉사활동할 때 약간 힘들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좀 수월하게 한 것 같아요. 다음번에는 더 많은 미용사분들이 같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오늘 많이 힘들긴 했는데요. 아이들이 너무 이쁘고 말 잘 듣고 그래서 일단 많이 보람 있고요. 그리고 뭐 힘든 만큼 또 할머니도 기뻐하시고 그래갖고 너무너무 즐거웠어요.
제가 처음 하는 봉사여서요.
아, 처음 오셨어요?
좀 예, 처음이었어요, 저는. 근데 나름 재미있었고요. 아이들이 그렇게 순한지는 전 처음 알았어요. <laughs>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하고 싶고요.
꼭 오실 거죠?
예, 저는 <laughs> 올 겁니다.
봉사를 이제 여러 군데 다녀보긴 했는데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안 와서 그런지 애기들이 일단은 사람들을 낯을 좀 많이 가리고요. 조금 애들이 낯설었어요. 사람들을 좀 낯가리는 게 조금 심하고 다른 데보다. 그리고 사람들이 안 오다 보니까 관리가 다른 데보다 좀 덜 된 게 사실이라서 앞으로 조금 더 자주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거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예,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또 올게요.